자, SigmaSpice로 직렬 RLC와 병렬 RLC 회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SigmaSpice를 누르고 지금 이 파일을 오픈해서 이 SigmaSpice 소스에 직렬 RLC를 찾아가겠습니다. 여기 series RLC.txt 파일이 있죠. txt 파일도 SigmaSpice에서 입력으로 받아들여요. 그런데 그게 조금 보통 sp라고 해놓으면은 여기서 봅시다. series rlc.txt가 이게 SPICE 입력 파일인데 이걸 sp라고 두겠어요. SigmaSpice에서 txt도 입력으로 받아들이지만 통일을 하기 위해서 끝을 sp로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SigmaSpice 다시 수행시키고 그 파일을 열어봐요. 지금 아까 지금 그 폴더가 있어요. series RLC를 찾겠습니다. 여기 series RLC SP로 지금 되어 있는 파일이 있죠. 자, 열기. 그리고 edit를 해봅시다. 그래서 노드 1번, 2번에 1옴이 붙었고 2번, 3번에 1옴이 1헨리, 3번 0에 1헨리. 그래서 piecewise linear로 1초 동안 뭔가 지금 0, 0초일 때 0, 1ms 1V, 1ms, 1초일 때 1V, 1.001초 0, 그 다음에 내버려 두면 계속 0이겠죠. 그거하고 뭐 AC도 붙었고 그렇게 됐죠. Voltage source 이름을 그냥 아무것도 안 붙이고 그냥 RLCV voltage source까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지금 시간을 약간 transient 시뮬레이션 시간을 약간 늘려봅시다. 그래서 한 20초까지 해봐요. 20초까지 해보고 저장, 자, 끝내기를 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에 가서 지금 여기서 series RLC tran하고 AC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 tran을 한번 열어봅시다. Tran을 열어보면 여기 가서 아웃풋, 입력은 아웃풋이 너무 빨리 죽었어요. 1옴이라서. 그 다음에 전류 분리를 합시다. 분리를 해보면은 0에서 이 전류죠. 전류가 공급이 되는데 저항이 커서 이게 attenuation이 너무 빨리 됐죠. 자, 그러면 이걸 지금 edit를 가서 이 저항값을 좀 줄여 보겠어요. 저항값을 10분의 1 정도로 줄였어요. 그러면 다시 여기다가 입력도 한번 찍어 봅시다. Dot print V3 다음에 1번 노드가 입력 전압이죠. 입력 전압도 프린트를 하겠어요. 그래서 simulate. 자, 그래프로 다시 열어봅시다. 시리즈 RLC tran을 열어볼게요. 그러면 자, 입력 전압은 그냥 이렇게 가서 한번 올라가서 펄스로 그냥 있죠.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될까요? 0.15옴이니까 꽤 지속이 되죠. 한 번만에 안 죽고. 전류도 꽤 나왔어요. 자, 이걸 분리를 해봅시다. stack mode로서. 이 분리를 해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입력을 하나 딱 넣었더니 계속 입력이 없는 상황에서도 계속 capacitor voltage가 상당 기간 지속되죠. 0주의로. 전류, 인덕터 전류도 꽤 지속이 되고 있어요. 저항이 줄어들면은 더 오래 지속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저항을 더 줄여봅시다. 저항이 지금 0.15옴인데 1000분의 1옴으로 줄여봅시다. 그러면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겠죠. 그래서 simulate 그래프 여기서 시리즈 RLC죠. 시리즈 RLC tran을 봅시다. 자, 그래서 거기서 출력 전압, 오, 거의 안 죽죠. 인덕터 전류. 자, 이어 보시면은 인덕터 전류도 거의 1A쯤 가고 있죠. 빨간 게 인덕터 전류, 인덕터 전류의 마이너스 인덕터 전류예요. 여기서 보면은 거의 90도 위상을 가지고 지금 잘 안 죽어요. 상당히 안 죽고 그냥 이게 거의 지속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항이 워낙 작아서 1000분의 1옴이라서. 그래서 에너지를 전압 voltage source에서 에너지를 한번 빵 넣어줬죠. 여기 입력전압 Vin을 한번 프린트를 해봐요. 그 입력 전압은 이렇게 되군요. 자, 이 출력 전류 크기를 알기 위해서 이 V3를 클릭하고 지금 요거 P를 하면은 우리가 값을 찍을 수가 있죠. 자, 여기에 요 값을 P를 하면 값이 얼마로 찍혀 나오나요? 자꾸 움직여요. 0.9548V로 찍혀 나오죠. 요 Y가 capacitor 전류가 되겠죠. 아, capacitor 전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X는 저 시간이 되고요. 8.329초. 그 다음 인덕터 전류를 보면, 인덕터 전류를 하려면 요걸 누르고 여기 가서 인덕터 전류를 찍으면 되죠. 얘도 0.9508A가 나왔네요. 인덕터 전류가.
그래서 거의 여기 보면은 0이 될 때 거의 최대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은 거의 90도 이상 차가 나고 있어요. 거의 90도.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AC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했으니까 거기서 시리즈 RLC AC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V3가 capacitor magnitude죠. 그 다음에 capacitor phase가 되겠죠. capacitor 전압 phase. 자, 이걸 Y축을 로그로 세팅을 하고 X축이 로그로 세팅됐죠. 근데 이 전압 range가 조금 그거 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하려면요, 지금 줌을 한번 해봅시다. 줌. 요 부분만 줌을 해봅시다. 아하, 지금 몇 군데를 안 찍었군요. 여기 공진 특성이 돼가지고 지금 상당히 그거 하게 되죠. 지금 여기에 0.1Hz, 0.1Hz죠. 이쪽이 1Hz가 되겠어요. 그 공진이 지금 여기 몇 개 안 찍혀가지고 공진 특성이 0에서 갑자기 마이너스 180도로 요 공진 여기에서 아주 공진 resonance frequency에서 크게 변해버렸죠. 그래서 AC를 하려면은 지금 여기서 공진 특성이 0.1Hz에서 거의 0.2Hz 사이에 다 나와버리죠. 0.1Hz, 0.2Hz, 0.3, 0.4 그렇게 다 나와버리니까 범위를 조금 바꿔봐요. 자, edit를 해서 AC analysis를 할 때 0.01Hz에서 하지 말고 0.1Hz에서 시작하고 0.5Hz에서 끝내버립시다. 0.5Hz에서 끝내버리는데 로그인데 이게 5배밖에 안 되니까 여기다가 굉장히 많이 찍어 넣읍시다. 로그로 100개를 찍어 넣은 거 해봐요. 1000개 찍어 넣을까요? 주파수 10배 변할 때 1000배를 찍어 넣어봐요. 공진 특성이 어떻게 변하나 봐요. 그래서 거기는 simulate, 그 다음에 RLC 직렬 특성 AC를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저 V3 phase, 오, 엄청나게 샤프하게 갔죠. 오, 공진 특성이 그 600을 지금 올라갔죠.
그래서 phase는 보지 말고 우선 이걸 로그로 치환을 하고 Y축도 로그로 한번 봐요. Y축 밖에서 로그로 봅시다. Set log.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범위를 설정해 봐요. 요 플러스 P를 눌러 가지고 요 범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겠다. 공진 특성이 굉장히 샤프하게 나왔죠. 거의 1000 가까이, 1000은 아니고 900, 800, 800 가까이까지 올라가 버렸죠. 어떤 공진 주파수에서. 그래서 요게 어디까지 올라갔나 한번 봐봐요. 이걸 잘 찍어야 이게 값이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P를 해야죠. 공진 특성이 거의 1000까지 올라가나 봐요. 1000을 넘어섰어. 프린트가 안 되는데, 여기를 봐야 되는데, 그죠? 근데 여기를 봐야 되는데, 이건 X, 여기를 찍어봐야겠죠. 800. 0.159Hz에서 800까지 올라갔죠. 공진 특성이. 우리 R이 너무 작아서 그래요. 예를 들어 여기다가 내가 다른 R이 큰 걸 하나 같이 한번 프린트를 해봐요. 그러면 그걸 같은 전압을 쓰는데 여기다가 지금 1번 제로를 쓰는데 1, 2, 2, 3, 4 이렇게 되는데 지금 옆에 다른 걸 하나 프린트를 같이 회로를 하나 추가를 해봐요. 자, 내가 R2는 1, 1, 4에 1, 4에 0.15옴, 0.15옴이요. 그래. 1옴 대신에 L1은 4, 5에 1헨리, 그 다음에 C1은 5, 0에 1파라드. 그래서 1번이 같음으로 voltage source V를 공유하죠. 그래서 tran 할 때도 지금 여기서 5를 지금 current는 좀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은 두 개가 병렬로 들어가 버려 가지고 V5도 찍고 여기서는 5번이 capacitor 전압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V magnitude 5번하고 V phase 5번을 찍어요. 그러면 얘를 저장을 하면 다시 저장을 해봅시다.
그러면 한 직렬 RLC는 저항이 1000분의 1옴이고 LC는 1헨리 1파라드, 다른 RLC 하나는 저항이 0.15옴, LC 값은 앞에와 동일하게 1헨리 1파라드가 되죠. 그래서 요걸 이제 시뮬레이션을 다시 해봅시다. 그래서 simulate 그래프 오픈하기를 지금 쭉 가서 series RLC AC를 해봐요. 자, 그래서 여기서 V3 magnitude하고 V5 magnitude를 같이 plot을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요걸 로그로 볼까요? 로그로 봅시다. Y축도 로그로 봅시다. 5, 5. 그래서 지금 자, range를 정하기 위해서 요 플러스를 해서 줌을 하겠습니다. 줌. 자, 여기가 노란 게 그거가 되겠죠. P를 해서 값을 봅시다. P 해서 V3 0.015옴일 때 0.015옴일 때 얼마인가요? 거의 790 가까이 올라갔죠. 공진주파수는 0.1594Hz. 그때 capacitor 전압값은 세기가 796.8까지 올라갔죠. 이게 저항이 0.01001옴일 때. 자, 다시 P에서 이 P를 한 다음에 5번 저항이 0.15옴일 때 값을 봐요. 그럼 최대값이 어디까지 올라가죠? 얘는 10 정도밖에 안 올라가죠. 주파수가 0.159Hz일 때 한 9.999, 10 정도밖에 안 올라가죠. R이 커서. 그러니까 Q 값이 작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Q 값이 우리가 마이너스 3dB bandwidth, 마이너스 3dB bandwidth하고 center frequency 나누기 3dB bandwidth 그 비율이 Q죠. 그래서 노란 것은 Q 값이 상당히 큰 걸 알 수 있죠. Bandwidth가 작아서. 이 빨간 것은 bandwidth가 커서 3dB bandwidth가 커서 Q 값이 작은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우리가 병렬 RLC를 만들어 봅시다. 자, 다른 이름으로 parallel RLC를 우리가 하나 만들어 봐요. series RLC 대신에 parallel Parallel RLC라고 좀 TXT가 되겠죠. 그러면 이 R은 그냥 붙여놓고 이 LC를 병렬로 만들면 돼요. LC를 병렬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도 1, 4, 여기 1, 4가 되고 4, 0가 되고 얘도 4, 0가 되겠어요. 그러면 병렬이 되죠. 병렬. 근데 이 직렬 RLC에서는 이 저항값이 너무 작으면은 이게 빨리 damping이 돼가지고 너무 빨리 죽어버려요. 이 저항값이 좀 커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걸 내가 1000옴, 얘를 100옴이라 그러고, 100옴이라 그러고, 얘 밑에 R1을 1000옴이라 그럽시다. 1000옴이라고 딱 그러면은 1000옴은 CK죠. CK라고 씁시다. CK. 1000옴이 아니고 10,000옴이군요. 10,000옴. 그래서 그러면 이 밑에 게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돼요. 전압 한번 땡 넣어 놓으면은 얘는 빨리 죽을 거예요. Damping이 빠를 거예요. 자, 그래서 이래 놓고 transient를 한번 돌려봐요. 자, transient를 돌리기 위해서 SigmaSpice를 열어서 내가 parallel을 오픈했나요? Parallel 오픈을 안 한 것 같은데. 자, 이게 parallel이죠. 자, parallel을 오픈합시다. 여기 parallel rlc.txt 가지고 해요. 나중에 SP로 바꿔놓는 게 좋죠. Simulate. 그러면 자, parallel RLC를 봐요. Tran을 봅시다. AC는 안 나왔나 봐요. Parallel RLC tran밖에 없어. 그러면 여기서 V1밖에 안 찍혔어요. 이거 노드 번호가 달라져서 그런가? 보자. 20초. 20초까지 했네. 뭔가 에러가 났나 봐요. 그죠? 그 에러가 났는지 확인하러 갑시다. 자, 여기서 parallel RLC에 에러가 났나요? LIS를 봅시다. LIS에 에러가 났는가? Gmean이 어떻게 되고, convergence를 하고, convergence는 succeed를 했는데, Do analysis not found. 뭔가 제대로 안 돌았나 봐요. 그러면 SigmaSpice로 돌아가서 editing을 해봅시다. 이게 parallel RLC죠. 뭐가 잘못됐을까? 1220 제대로 붙었고, 1440 제대로 붙었고, 10 제대로 붙었고, 그 다음에 voltage source IV는 지금 두 개가 붙었기 때문에 막 빼버립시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V3가 없나 봐요. 그죠? 그 V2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V5도 없죠. 그래서 이 analysis가 잘 안 됐나 봐요. Transient는 그렇고, magnitude도 지금 V2를 해야죠. 3은 없으니까. V2를 하고, 지금 요 magnitude도 V4를 해야겠죠. 4. V4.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저장을 한다. 그러면 simulate. 자, 그래프에 가서 parallel RLC가 다 있나 봐요. 오픈이 안 됐나 봐. Open. Parallel RLC, AC도 생기고 tran도 생겼군요. 이제 제대로 돌아갔나 봐요. Tran부터 봅시다. Tran에 가서 자, 1번 노드 전압, 2번 전압, 4번 전압, 오, 이게 들어가지를 않네요. 1번을 한번 지워봅시다. 1번 지워 delete 해볼까요? 1번이 지워졌네. 2번은 들어갔는데 4번은 저항이 너무 작아서 damping이 빨리 됐나 봐요. 이거 stack을 해봐요. 자, 4번 전압은 이게 에너지가 별로 들어가지를 않았나 봐요. 저항이 지금 밀리볼트 단위로 돼 있죠. 4번은. 1번도 10밀리볼트 단위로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게 그 저항값이 좀 커서 그러니까 전류가 제대로 들어가지를 않았죠. 그래서 입력을 좀 센 걸로 바꾸고 저항을 조금 바꿔봐야겠어요. Parallel RLC에서. 마치 current source처럼 입력이 될 텐데, 자, 입력이 1V가 아니고 10 DC0 이걸 갖다가 무지 생글, 요 저항값도 지금 100옴 10K가 좀, 10K는 괜찮은데, 이 100옴을 한 1K 정도로 해봐요. 1K 정도로 바꾸고, 그 다음에 1K, 10K니까 이게 에너지가 잘 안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 이걸 갖다가 내가 1K, 1000V로 올려버렸어요. 여기도 1000V, 여기도, 여기는 0이죠. 1000V로 그냥 올려버렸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simulate, 그래프, parallel RLC tran을 봅시다. Tran을 봤을 때 V2, 이제 좀 남았네요. V2, V4, stack을 해봅시다. 자, 꽤 나왔죠. 지금 얘가 1K짜리 저항을 달고 얘는 10K짜리 저항을 다니까 진폭이 10분의 1 정도로 줄어들어 가지고 이 capacitor 전압이 지금 쭉 나왔죠. Capacitor하고 inductor의 전압이. 그래서 이 damping을 잘 안 하고 있다. 그죠? 워낙 저항값이 커서. 자, AC를 한번 볼까요? Transient 말고 여기서 AC를 봐요. Parallel RLC AC라. 그러면 이걸 한번 문을 닫아버리는 게 좋겠어요. 다시 그래프에서 parallel RLC AC. AC는 어떻게 됐을까? VP의 magnitude, V4의 magnitude. 앞에 게 1K이고, 요거 로그로 해봐요. 둘 다 로그로 해봐요. 그래서 V4가 10K죠. V4 빨간 게 10K죠. 그래서 요 꼭지점을 보고 싶으면 V4, V2부터 볼까요? V2 꼭지점 값이 얼마인가요? 0.1594Hz에서 꼭지점 peaking이 0.8014, 0.8 정도 되군요. 자, 그 다음에는 그게 1K일 때고 10K일 때는 지금 V4죠. Sorry, 여기 선택해야 돼. V4. 그러면 얘를 가보면은 얘는 더 샤프하죠. 0.1594Hz 부근에서 1596Hz에서 0.124. 물론 10K라서 그건 하지만 Q 값은 이 빨간 게 더 크죠. 10K짜리일 때가 Q 값이 더 크게 되죠.